안녕하세요. 다육앤꽃그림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와 있는데요. 무지개 다육에도 예쁜 아이들이 새로 입고가 된 아이들이 있어요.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무지개 다육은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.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다육이하고 철화하고 아프리카 식물하고 같이 하월시아도 같이 있네요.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이 아이가 너무 예쁜데 조금만 더 굳혀지면 너무 예쁜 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이 먼저 소개를 해드릴까요? 어우, 금이라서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. 이 아이는 많이 못 보던 아이 같아요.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도 음, 이 아이들이 조금씩 수형이 달라요. 이렇게 예쁜 아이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아이는 어, 세 포트가 들어와져 있는데 수형은 조금씩은 다 다르네요. 이 아이는 이제 작은 얼굴이 조금 더 많죠. 조금 더 굳혀지면 너무 예쁘다고 하거든요. 금이라서 너무 지금도 색감이 예쁜데 얼굴이 이렇게 조금 크죠. 더 굳혀지고 다져져야 되겠죠. 세 포트가 있는데 이렇게 수형은 조금씩은 달라요. 이 아이는 이제 얼굴이 큰 아이가 더 있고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글씨를 어, 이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누데, 누테오 바리오 카텀이라는 아이예요. 이름 좀 어렵죠. 언뜻 보면 선버스트 이런 아이들 얼굴 같은데 이름은 이렇게 완전히 다르네요. 이름이 어렵게 다르네요. 가격은 이만 원 하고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또 새로 입고가 되었고요. 음, 대비철화 요즘 많이 나오죠. 이 아이는 살짝 큰 아이가 들어와져 있어요. 대비철화 생얼하고 있어요. 더 보랏빛으로 물들면 예쁜데 아직 물은 살짝 음, 들어가려고 하고 있답니다. 이제 더 굳혀지고 물이 들면 훨씬 더 예쁘겠죠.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 가격 이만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. 어, 조이트 툴러스 금인데요. 항상 이 아이들은 이렇게 귀엽게 조그맣게 나왔을 때 또 예쁘고, 이 아이들은 이제 한몸 군생으로도 키우기도 좋죠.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요. 어, 이 아이들 실질적으로 이제 모종 포트에 있는 아이들 보면은 색감이 예쁘게 물들면 어, 보는 사람마다 너무 귀엽고 예쁘다고. 이 아이들은 거의 뭐 이제 한 세 포트 정도는 합식을 하는 아이들이죠. 가격은 삼천 원에 이렇게 들어와져 있고요. 카시오 적금 항상 많이 나오죠. 모종 포트에 들어져 있는데 작지만은 이렇게 포스는 다 하고 있답니다. 조금 입장수가 더 많은 아이들도 있고, 입장이 환엽처럼 살짝 넓은 아이들도 있고, 입장이 이렇게 새엽처럼 살짝 가는 아이들도 있네요. 가격은 이 아이들 오천 원.
오, 자구도 나오는 아이도 있어요. 그래서 카, 카시오 적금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 오천 원 하고요. 누비도 지금 보면은 어, 이 정도 지금 분지를 하고 있거든요. 한 번, 두 번 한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한 번, 두 번 이렇게 하는 아이들 가격 착하게 오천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. 꽃이 이 아이는 늦게 피네요. 다른 아이들은 꽃이 핀 진 느낌이 있는데 꽃이 이제 막 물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. 오, 진짜 누비도 정말 착해졌죠. 이 정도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탈피를 했는데 오천 원. 정말 가격 착하게 들어와져 있고요. 구갑용도 아프리카 식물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 구갑용이 작은 아이예요. 소자거든요. 구갑용은 많이들 키우고 계실 거예요. 가격 이만 원에 이렇게 작은 아이는 이만 원에 들어와져 있고요. 구갑용 이렇게 조금 큰 아이. 어, 구근이 조금 다르죠. 이 구근이 이 정도 차이가 나려면 또 시간이 한참 차이가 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는 가격이 이만 원 하고요. 구갑용 이 정도 또 구근이 이렇게 어우, 고목나무처럼 이렇게 세월에 의해서 굳혀진 아이 가격은 육만 원. 구갑용 대품이래요. 가격은 육만 원. 이제 여름 되니까 이 아이들이 조금 더 입장이 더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. 이렇게 작은 아이도 아주 귀엽게 생겼고요. 음, 알비시마라는 아이도 이 아이들도 그냥 꾸준하게 나오는 아이들이잖아요. 항상 소개를 해드리는데 꽃이 이런 아이들이 예쁘죠. 이 아이들 살짝 이 아이가 음, 알소토니, 알소토니 좀 닮은 아이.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어, 꽃향이 좋을까요? 꽃향은 아직 꽃이 벌어지지 않아서 향은 맡아볼 수가 없는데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피면 너무 예쁘다고 해요. 이런 아이는 조금 작은 아이고 이 아이는 살짝 큰 아이인데 이름은 달라요. 에보니아, 에보니아는 가격이 팔천 원. 어, 이 아이도 이렇게 끝에서 꽃이 피네요. 오, 신기하죠? 이런 아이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살짝 들어볼까요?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네요. 음, 특이하죠? 그래서 항상 다양하게 한 번씩 이렇게 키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끝에서 꽃이 올라오는 아이들 가격은 이 아이는 오천 원, 이 아이는 에보니아는 가격이 팔천 원. 이런 모습도 있고요. 홍기린은 많이 소개가 되잖아요. 착한 가격으로 소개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. 홍기린 이 아이는 금이에요. 금이라 뭐 몸값이 삼만 원 하네요. 금은 조금 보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아주 예쁜데요. 오, 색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
홍기린은 어, 빨간 포트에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금이래요. 어우, 색감 너무 예쁘죠? 예뻐요. 실제로 봐도 이게 화면처럼 진한 색감은 아니지만 너무 예쁜 색감이랍니다. 홍기린 금 삼만 원 하고요. 네투사 금이에요. 가격은 만 팔천 원 하는데 이 아이들은 통통하고 어, 키울만 하죠. 이렇게 키울 맛이 나는 아이들. 어, 색감도 예쁘고 통통하고 가격은 만 팔천 원. 이렇게 하는 아이들 만 팔천 원. 네투샤 금이 너무 상큼하게 들어와져 있고요. 새엽 너우예요. 새엽 너우도 간혹 한 번씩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새엽은 잎장이 이렇게 짧은 아이들이, 길쭉길쭉 짧은 아이들이, 넓죽하지 않은 아이들이 새엽 너우라고 하죠. 이런 아이들이 한 번씩 나오더라고요. 너우가 잎장이 넓은 아이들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새엽은 이렇게 가느다랗고 좁은 아이들. 아, 옹기종기 이렇게 새엽이라서 얼굴이 작아서 잎장도 작아서 이렇게 옹기종기 있는 아이들, 가격은 삼만 원 하는 아이들 이렇게 들어와져 있어요. 아, 예쁘죠? 이렇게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하엽도 더 정리하면 더 깔끔할 것 같고, 어, 너우는 살짝 물이 빠진 듯 합니다. 화면이 더 맑게 나오는 아이들이고 살짝 빠진 듯 해요. 아우, 예쁘죠? 이런 새엽 너우 삼만 원 하고요. 아, 이 아이가 정말 또 인기가 많잖아요. 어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브론즈 금이잖아요. 가격도 착하면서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가격 오천 원 하거든요. 어, 예. 가격 오천 원 하는데, 어, 너무 예쁜 아이들이 있어요. 근데 이 아이들이 거의 한 몸 군생일 것 같아요. 한 몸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확실하게 모르겠어요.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한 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몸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어, 이 아이들 브론즈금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 바람에 인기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브론즈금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 오천 원 하고요. 환엽 펑킨이 나와져 있거든요. 지금 빨간 포트에 들어져 있답니다. 환엽 펑킨이래요. 잎장이 더 넓겠죠? 환엽이래요. 훨씬 더 예쁜 모습이죠. 어, 펑킨도 잎장이 살짝 새엽처럼 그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환엽이래요. 그래서 한 번쯤 또 키워보시면 예쁠 것 같아요. 환엽, 아니, 펑킨이 아니래도 이 아이들 묵은둥이 되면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. 저는 금도 키우고 그냥 펑킨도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 참 예뻐요. 근데 환엽이라서 이렇게 잎장이 더 넓게 되어져 있고 가격은 삼천 원에 나와져 있고요. 부용도 들어와져 있네요. 부용철화예요. 가격은 만 이천 원.
만 이천 원 한답니다. 부용철화를 조금 작은 아이들 갖다 달라는 부탁이 있어서 조금 작은 아이들이 와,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생얼도 있으면서 철화가 이렇게 엮여져 있는 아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목대는 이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는 아이고, 목대는 하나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철화가 다, 다 예쁘게 엮여져 있어요. 이 아이들 묵은둥이로 키우면 예쁘겠어요. 이렇게 목대가 하나로 있으면서 생얼 있고 철화가 엮여져 있고요. 이 아이들은 철화이기 때문에 형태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아직 막 형성이 되는 아이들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이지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다 틀려요. 어, 여기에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. 이 아이들도 버클리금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. 지금 막 들어와서 모래가 이렇게 어, 흐트러졌네요. 버클리금도 까다롭다는 얘기가 있는데요. 버클리금을 여름에 이제 물을 조금 덜 주면서 음, 그늘에서 관리를 하면 잘 키울 수가 있는데요. 그늘에서 키우다 보면은 아무래도 물은 조금 덜 줘야 되겠죠. 아, 이렇게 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. 이렇게 크다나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답니다. 전에 얼굴이 좀 작고 삼두로 되어져서 온 아이들 다 판매가 되어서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큰 아이들 두수가 하나 작은 아이 이렇게 들어와져 있네요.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져 있어요. 버클리 금도 어, 한 번씩 또 도전을 해보세요. 가격은 만 원 한답니다. 버클리 금이 이렇게 작게 나오면서 정말 가격 착하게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 다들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하면 엄청 착한 거죠. 그리고 이 아이들도 묵둥이로 키워놓으면 참 예쁘더라고요. 농장에는 참 예쁘더라고요. <laughs> 어, 습지아 군생인데요. 습지아도 외두로 되어져 있는 습지아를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, 이렇게 삼두, 사두로 되어져 있는 습지아 군생이에요. 그래서 큰 아이, 얼굴이 작은 아이들 두 개가 있고요. 요즘 이 아이들도 꽃이 피어주던데요. 어, 여기 꽃대가 나오려고 하나 봐요. 꽃이 나오려고 하나 봐요. 어, 요즘 이 아이들도 꽃이 나오더라고요. 습지아 군생도 이렇게 하나가, 얘는 한 포트 들어와 있어요. 가격은 십이만 원 하고요. 어, 호루벤사라는 아이예요. 호루벤사 이만 오천 원 하거든요. 오, 노란 꽃이 피려고 해요. 이 꽃이 참 예쁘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들도 이제 잠을 잘 때는 잎장을 다 떨어뜨리고 구근만 남아서 잠을 자죠. 그리고 이제 성장할 때 다시 이렇게 이파리가 나오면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꽃이 너무 예뻐요. 근데 제가 작년에 향기를 맡았는데 이 아이가 향기가 나는지 안 나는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요. 제가 영상에 이 아이들 꽃 핀 거 올려드렸었는데 아, 기억이 안 납니다. 공작 옥류금이라는 아이 들어와 있어요. 공작 옥류금 가격 만 원에 들어와져 있는데, 어, 이 아이들도 번식하는 거 보면 옆에서 뾰족뾰족 나오는 모습 보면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음, 예쁘죠? 금이라서 에, 완전 초록색도 아니고 이렇게 섞여져 있죠. 세로로 이런 모습이에요. 가격 착하죠? 아이들 가격은 만 원. 이 정도 풍성한 아이들이고요. 아, 이 군생이 들어와져 있어요. 벤바디스 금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벤바디스 금 너무 예쁜 아이들이 들어와져 있어요. 아우, 예쁘네요. <laughs> 벤바디스 자체도 몸값이 조금 있는데 금이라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거든요. 아, 진짜 욕심나죠. 어, 가격이 얼마인가 볼까요? 가격이 오만 원 합니다. 벤바디스 금 군생 가격이 오만 원 합니다. 이렇게 금이에요. 군생으로 되어져 있어요. 아이고, 예쁘네요. 이 벤바디스 금은 자구가 더 많이 나왔어요. 밑에 네 개가 나와 있어요. 얼굴은 큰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한, 되어져 있는 아이 하나에 자구가 조금 더 달아준 아이들이 있고, 어, 거의 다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렇게 하나씩 자구가 더 나오는 아이들도 있네요. 벤바디스 금, 아, 아우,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벤바디스 금 가격은 오만 원에 나와져 있고요. 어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예쁜 벤바디스 금입니다. 레드베리 철화도 오, 너무 예쁘죠? 철화예요. 레드베리 철화 이렇게 잔잔하게 예쁘게 빨갛게 <laughs> 아, 너무 예쁘죠? 그래도 이렇게 빨갛게 남아져 있어요. 지금 빨간 포트 사이즈 안에 있는 아이들인데 다 예뻐요. 이렇게 예쁜 색감이 아직도 예쁘게, 그리고 풍성해요. 풍성하죠. 이 정도 가격은 이만 사천 원에 레드베리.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몸값이 조금 착했는데 이 아이들은 풍성하니까 레드베리 철화 이만 사천 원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들이 있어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아우, 예쁘네요. 이렇게 예쁜 모습. 오, 예쁘죠? 너무 예쁘네요. 이만 사천 원에 이 아이들 들어와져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새로 입고된 아이들, 너무 예쁜 아이들, 이렇게 두는 아이들, 어, 예뻐서 또 한 번씩 이렇게 더 많이 보고 또 보고 <laughs> 이렇게 보고 또 보고 이렇게 갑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새로 입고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